여러분 보면 시인의 이 어조를 이게 좀 느낍니다. 뭐냐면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은혜가 너무나도 크고 놀랍습니다. 물들이 그리고 어떤 창수가 나고 여러 가지 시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세워주시고 그리고 나를 도와주신다고 하는 분명한 은혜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런 구원의 은혜, 나를 살리시는 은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총이 있다는 것 반, 반해서 나를 향한 공격과 어려움 그리고 원수들이 있다는 것도 부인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시편이 시, 노래 그리고 뭐 기도라고 하는 표현을 쓰면서 설명을 하는데요. 지금 시인이 어떤 클라이막스로 이끌고 가고 있습니다. 이런 어떤 그, 어, 내 마음에 억울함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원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감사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하나님 풀리지 않는 내 안에 있는 이, 이 뜨거운 건 뭡니까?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한 내 안에 뜨거운 은혜인 것인가요? 아니요. 아직 해결하지 않은 못한 무언가의 감정이 남아 있습니다. 근데 그 감정의 그 주체, 그 원인은 무엇일까? 결국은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라는 것을 느끼게 합니다. 아니, 알 수 있습니다. 바로 그 대상이 누구냐? 그 대상을 원수라고 지칭하고 있는데 그 원수가 또 누구냐? 여러분, 때로는 집안 사람이 원수가 될 때가 있습니다. 내 가장 가까운 사람이 나를 치는 대적이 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다윗의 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 가까이에 있는 누군가를 통해서 그가 아무리 권력을 잡았다 할지라도 그를 치려고 하는 세력들이 늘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아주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많은 사건들을 보았습니다. 다윗이 아무리 마음에 합한 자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다 할지라도 그도 인간이었기 때문에 그가 아주 주요한 많은 범죄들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게 뭡니까? 일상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돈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아니면 권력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소위 말하면 어떤 섹스라고 하는 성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이 모든 것들이 다윗에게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오히려 아픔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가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 중에 그의 아들 압살롬과의 이야기지 않습니까? 가장 이게 사랑했던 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목하고 기대했던 아들에게 배신을 당했습니다. 그 배신은 처절했습니다. 아버지를 죽이고 그 아버지의 권위를, 권력을 찬탈하려고 했던 그 시도, 결국 그 아들이 죽어야 했고 그 죽어가는 아들을 통해서 슬퍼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 원하지 않았던 상황 가운데 그가 스스로는 아무리 변명했다 할지라도 간음하고 간음을 통해서 얻었던 아이가 그냥 죽어가는 것을 힘없이 바라봐야만 했습니다. 처절한 아픔들이 있었죠.
그리고 압살롬이 돌아섰을 때 나의 측근이라고 생각했고 나의 믿을 만한 심복이라고 했던 그 신료, 관료, 그 장수들이 다 등을 돌렸습니다. 배신을 했습니다. 뭐 이런 사건들이 퍼다 있어요. 아니, 다시 밑으로 돌아간다면 다윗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를 시기했던 사울의 집요한 살기가 끝까지 다윗을 괴롭혔습니다. 근데 그 사울이 그의 장인이었거든요. 그 장인과 끊임없이 왕위를 놓고 싸워야 되고 결국은 그 장인도 그저 죽어가는 것들을 봐야 되는 다윗의 인생이 그렇게 녹록치 않았습니다. 항상 원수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한번 조명하는 것이죠. 지금 나에게는 원수가 없습니까? 나를 괴롭히는 세력들이 없습니까? 어떠한 그런 대상은 누굽니까? 그러면서 우리가 느끼는 것, 다윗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십구 절 말씀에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지금 분명히 비방, 수치, 능욕이라는 것을 그 사람들에게 지금 당하고 듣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을 대적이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나의 대적들이 다 주님 앞에 있나이다. 여러분, 그저 단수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복수로 얘기합니다. 대적들이 그저 한 사람이 아니에요. 너무나도 많은 대적, 원수들이 나에게 수치와 비방과 능욕을 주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에게 있는 그런 원수들, 대적들, 나를 방해하고 힘들게 하고 있는 대상은 무엇입니까? 그 대상과 어떻게 싸우시겠습니까? 여러분 맞닥뜨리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한계성을 느껴야 돼요. 근데 그 한계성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은혜가 되고 그리고 힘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없어요. 원수를 내가 어떻게 제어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가장 좋은 싸움은 뭐냐면 무혈입성입니다. 승리 가운데 그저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게 가장 큰 승리예요. 무혈입성하는 것이죠. 피 흘리지 않고 내 손에 그저 억울한 피를 묻히거나 세상의 피를 묻힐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이것이 영적인 방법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에요. 물론 그렇게 미워하지 않고 하나님 이거 잊어버리면 좋겠다고 해도 그게 되던가요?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한계성을 하나님 앞에 다 아뢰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우리의 이 원망과 우리의 한숨과 그리고 이것 때문에 너무나 아파합니다라고 하는 이 소리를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어, 좋은 카피 이 비전 이 이렇게 멜로디가 생각나는데 말하지 않아도 알아. 하나님이 내가 입으로 말하지 않아도 알죠. 내가 지금 이 비방과 능욕과 수치를 당하고 있다는 것. 그래, 김 목사, 너를 힘들게 하는 게 누군지 내가 알아. 그 사람이 너에게 무슨 말을 하는지 나도 알아.
그리고 너를 힘들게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내가 왜 모르겠니? 하나님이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이 아신다는 그 음성, 그 말씀, 그 위로가 큰 힘이 됩니다. 그래, 하나님 나를 아시지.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 거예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나에게 그런 하나님이세요. 특별히 오늘 이 구원하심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 거룩함을 지켜낼 수 있도록 원수들의 비방과 능욕과 수치를 미리 알고 계시고, 그러면 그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하심은 우리의 기도라고 하는, 어쩌면 기도와 같이 하는 기도일 수 있겠죠. 하나님은 저, 저 장로님, 저 집사님, 저 권사님, 그리고 저 교회, 예를 들어서 우리의 마음에 그런 억울함도 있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절대 여러분들이 손에 피를 묻히면 안 됩니다. 마치 다윗과 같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여러 번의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중심은 분명했습니다. 기름 부음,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를 내가 어찌할 수 없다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뭐 이렇게 도왔습니다. 그리고 말로 왕이시여, 왕이시여, 지금이 기회입니다. 절호의 기회입니다. 하나님이 내려주신 그 정말 천운입니다. 뭐 이러면서 그래도 다윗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안 된다. 기름 부은 자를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다. 결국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사울을 세운, 사울을 세운 것을 후회하시고, 그리고 그를 이제는 내리고 다윗을 준비하셨고, 그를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모든 것들 하나님이 연출, 각본 다 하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분명히 우리의 인생 드라마에 있어서 우리를 대적하는 마치 아침 드라마처럼 아주 막장과 같은 일들이 나타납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걸 아시고 또 우리의 아픔도 아시고 모든 신음하는 소리도 아시고 우리의 한숨도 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이라는 거죠. 이것이 이 새벽에 우리에게 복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 말씀 보면요, 이십 절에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니 찾지 못하였나이다. 내 주변에는 그런 사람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고통을 당하는 걸 누가 알까? 그리고 나를 위로할 사람이 없다. 오히려 그 원수들과 대적들이 이십일 절 말씀대로 한다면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이 고통을 가중하게 하는 말이 말에 더해지고 어떻게 저럴까?
제가 오늘 이 우리 녹화하기 전에 제가 쭉 주저리 주저리 이런 말을 했지 않습니까? 사람을 만나고 사람과 이야기할 때마다 제가 늘 마음속에 드는 그, 그 다짐이 있습니다. 판단하지 말자. 당장은 판단하지 말자. 내가 지금 이런 감정을 느끼고 아, 어떻게 저런 말씀을 하시지? 저렇게밖에 안 하시나? 라는 막 이런 감정이 막 북받쳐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스스로 마음속으로 내내입니다. 하나님, 제가 저녁에 한번 기도할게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잘못 생각한 게 맞나요? 내가 이렇게 판단하는 게 맞나요? 그냥 하나님께 구합니다. 마치 여러분 하루에 어떤 격동했던 어떤 싸움이 있을지라도 관계 속에서 그럴지라도 해를 넘기지 않도록 그 분을 그걸 품고 넘어가서는 안 되거든요. 그저 복음서의 지혜예요. 그래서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그날 밤에 풀, 이게 풀고 자려고 애를 씁니다. 그리고 새벽을 새롭게 맞이하고 싶거든요. 근데 그런 이 마음이 들 때는 주로 인간관계 때문이에요. 우리 아이들이 뭐 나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두 마찬가지지만 사람이 원수가 될 때가 있습니다. 결국 인간관계를 통해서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대에 못 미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거 볼 때 정말 가장 좋은 거는 하나님께 구하는 것밖에 없겠더라고요. 그리고 천천히 느리더라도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기를 바라고 바꿔주시기를 바라는 거죠. 바로 하나님의 공의에 호소하는 거예요. 우리는 호소인이에요. 피해 호소인, 이 말을 어느 정치권에서도 썼지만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것들이 내가 아픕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하나님께 말씀하는 거예요. 이십이 절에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여러분, 누가 밥 사준다 그럴 때 그 밥상이 우리의 올무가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 정치권에서는 이런 일들이 많죠. 어떤 우리의 통화를 녹화를, 녹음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석상에서 마치 그, 그 자리를 통해서 무언가 촬영을 하고 무언가 얻어내려고 하는 시도가 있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접대를 받고 대접을 하고 만남을 통해서 순수한 만남이 되면 좋겠지만 그 만남을 통해서 뭔가를 얻어내려고 한다고 한다면 이 시도 자체가 참 불편한 것이죠. 그래서 단순하게 여행 어디로 가면 좋을까? 그리고 어디 식당에 가서 무엇을 먹으면 좋을까? 당연히 이런 질문을 하지만 그 질문 가운데 여행은 어디로 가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랑 가냐가 중요한 것이죠. 그래, 어디로, 어디로 가는지보다 누구랑 가야 될까? 여기 있는 집사님들이나 권사님들 다 동감하실 겁니다. 그래, 여기에 갔더니 이 음식 누구랑 먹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더 중요한 것인 것처럼. 그런데 지금 세상에서 나를 해하는 원수들과 대적들이 나에게 지금 선의를 베푸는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우리의 올무와 함정으로 파놓는 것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 이거 정말 죄송합니다. 아침부터 환장할 노릇이죠.
이십삼 절에 이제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겁니다. 하나님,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노를 그들의 위에 부으시며 주의 맹렬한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이러면서 이십구 절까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보면 야, 이렇게까지 해도 돼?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까지 이상 해도 됩니다. 사람에게는 절대 그러지 마십시오. 악한 말을 하거나 이렇게 좀 분노에 겨워서 저 사람을 하나님 어떻게 보복해 주세요. 원수를 갚아주세요. 사람에게 그러지 마세요. 그러나 하나님께는 해도 됩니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어떤 소리도 들으세요. 아니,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 그 이상의 말을 해도 하나님은 들어주세요. 심지어 내 정말 이번 주일 설교가 한숨의 제목 자체가 키워드가 한숨인데 한탄하는 소리, 이 이십구 절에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퍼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여러분, 그냥 나만 힘들 것 같고 나만 죽을 것 같고 그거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게는 그렇게 해도 돼요. 하나님은 오직 인생에서 나만 이렇게 사는 것 같아요. 나는 너무나도 가난하고 슬픈데 하나님 나를 구원해 달라고. 나를 이 깊은 절망과 수렁에서 어제 이십구 편, 아 육십구 편 그 전반부에 봤을 때 이 절망의 수렁에서부터 하나님 나를 건져주세요. 나를 높이 세워주세요. 이게 바로 구원 아닙니까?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고 났더니 제가 이 시편을 시라고 노래라고 표현했던 것처럼 벌써 어조가 다른 거예요. 벌써 멜로디가 자체예요. 마치 단조로 시작했던 노래가 갑자기 조를 변조를 해가지고 전조를 해가지고 이제는 샵이 붙은 것 같아요. 갑자기 이제는 힘을 내는 거예요. 이게 바로 기도의 흐름입니다. 하나님 앞에 다 토해놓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 원수를 미워했던 마음도 사라지고 용서하려고 되는 마음을 주시는 게 그게 인간적으로 되겠습니까? 하나님 주셔야만 되는 것이죠. 삼십 절 말씀처럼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은혜 받은 거예요. 앞선 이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계속 하나님 앞에 피해를 호소하고 하나님 나만 이렇게 아픕니까? 라고 했던 시인의 지금의 입술이 바뀐 거예요. 하나님 감사와 찬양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절 중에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다. 황소를 드림보다. 여러분, 우리의 중심을 드리는 거예요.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직 여호와를 기뻐하겠더라고요. 앞선 지금의 같은 사람 맞나 싶을 것 같아요.
그렇게 절절하게 호소하고 그렇게 아파했던 이 사람이 아닌 것처럼 하나님 기쁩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후반부에 가득 채워지게 있다는 것입니다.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부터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리니 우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으리로다. 보십시오. 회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너진 것들을 보수하시는 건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하나님께서 소유를 풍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습니다. 이것이 회복의 모습이죠. 사랑하는 새벽을 깨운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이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너진 것들을 건설하여 주셨고, 그리고 잃어버린 것들을 다 나의 소유 삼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기뿐입니까? 삼십육 절, 그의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종들이, 종들의 후손이 나의 자녀들이 나의 후손들이 하나님이 은혜를, 하나님 이것이 마치 믿음의 계대를 이루듯이 하나님 전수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의 쓴뿌리, 저는 이 책을 전적으로 믿지 않지만 가문에 흐르는 저주를 끊으라, 이거 이 책의 내용 전체, 전적으로 저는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에게 있는 죄성들이 있습니다. 죄의 습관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끊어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채무를 물려주는 것이 아니라 내 죄성이 아니라 내가 변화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새로워진 이 은혜, 이 은혜를 우리 자녀들에게 배가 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불려, 물려주시옵소서. 그게 바로 상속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하나님, 나는 이루지 못한 소망이 있을지라도 모세가 그랬죠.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광야의 세대, 가나안 세대들에게 하나님 풍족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할아버지, 할머니들, 당신의 아들과 딸들과 손주들에게 은혜가 상속되고, 그리고 우리 세대의 은혜가 다음 세대의 축복으로 전수되어 줄 수 있는 하나님, 절망에서 건짐을 받았지만 이제는 내 인생이 이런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세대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반석 위에서 그 창공을 올라가는 영적 독수리와 같은 큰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그렇게 되어지기를. 그러려면 하나님을 자꾸 만나야 됩니다. 중심에 드린, 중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황소를 드림보다 더 기뻐하는 것이 예배지만, 제가 서두에 이런 얘기했죠. 그 중심을 담을 수 있는 태도도 항상 같이 가야 됩니다. 그것이 같이 갈 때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받으시는 겁니다. 목사도 인간이지만 그 마음을 느끼거든요. 아, 저분이 진심으로 하는 거구나. 저분이 진심으로 섬기는 게 맞구나. 그냥 내가 이 정도 했으면 만족하겠지. 마치 적선이나 동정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교회 목사나 성도들을 섬기면 안 됩니다. 귀한 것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그렇게 마음을 드려야 돼요. 정성을 드려야 돼요. 꼭 그렇게 사세요. 내가 우리 교회 성도니까 이런 얘기하지, 제가 어제 만났던 다른 교회 안수 집사, 다른 교회 누구 아무리 얘기 들어도 제가 속 얘기는 안 합니다. 그냥 좋다고 긁으면 꺼드리죠. 여러분, 우리 제가 너무나도 이기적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밖에 생각 안 합니다. 여기 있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상속되어지고 그 은혜를 다음 후손들에게 물려주는 큰 믿음의 명문 가문 이루시기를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